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 Hey guys. <laughs>
진짜 좋다.
아, 날씨 봐. 날씨 좋아요. 오늘도 변함없이 집에 가는 중. 집으로 달려가는 중. 람보르기니 보다 빠른 지브이 칠십 팔십 구십 공공
형, 나도 네 차종 얘기한다.
공공. <laughs> 발음에 유의하세요. 날씨 바라니 이름. 날씨 바라니요. 아니, 날씨 바
더 욕 같은데.
봐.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뭐라고 해야 될까?
날씨 보세요. Nice weather.
Do you wanna see? Yes. Up to, up to the sky. 유후. 아, 여기가 아닌데? 유후. 따라. 보여요? 와, 날씨 봐. <laughs>
많이 신났네.
어제 배운 일본어 하나 알려주세요. 어제는 아니고, 今日は俺は日本語できるだ。それで今ほんといっぱい忘れましたから、昨日からスタートで日本語勉強。わかりますか？
어, 진짜 잘해 보인다.
それで今の天気がほんといいですけど、気分が
기분.
ほんと好きだよ。
기분이 정말 좋다.
The feel is good. You know? Uh-huh. So. <laughs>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아, 좋을만하긴 한데.
따다다 둥 두둥 둥.
등이 안 받아주네?
어떻게 받아, 이거를.
약 백 킬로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중간에 여기 껴서 놀고 싶음? Wait a minute. Just a second. 아니, 영어 공부를 막 봤는데 영어를 잘할 거면 계속 영어를 쓰래요. 영어는 자신감. That's brave, you know? What's up? Uh-huh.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수인아, 왜 한숨 쉬어? 왜 그래? Stop, please stop. 연서야, 어디가? 이래야지. 어, 쓰러진다롱.
어, 나온다. 이렇게 해봐.
잡았다롱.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들 이렇게 볼걸?
그래? 이렇게 볼걸? <laughs> 다들 고개 옆으로 하겠띠.
핸드폰을 돌리겠지.
오호라. 브이삼? 그럼 난 지금 가려져 있는데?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렇다면 <laughs> 이렇게 하면 되지. <laughs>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 머리 잘랐다. 음,
음, 하나 티 안 나죠? 근데 나도 이렇게 봐야 돼.
음, 같이 그렇게 봐. <laughs> 나도 그렇게 봐야 돼.
맞아, 그러고 있었음. 고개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가.
<laughs>
괜찮아, 이렇게 있으면 돼. 오, 희정이 면허 땄대.
오, 웬일?
오,
오.
역시 가진 사람.
희정아, 그럼 내 차 좀 운전해줘.
내 차도 대리 가능? 득이 자른 거 티남 멋있단 거짓말하지 마! 티 안 남.
머리 자른 거 티난데. 티나요?
아, 조금 티 나나?
가벼워졌어. 아, 저...
그니까 안 된다고 했잖아, 내가. 우리가 힘들다니까. 영동 오빠 목 좀 더 빼봐요.
이거 머리 자른 건데? 아니, 희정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나중에, 나중에.
어, 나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나중.
희정아 미안. 우리가 너무 섣불렀다, 그지?
음, 쏘리.
미안. 희정이 미안.
<laughs> 니네 진짜 닮았다, 옆으로 보니까. 너 안경 벗어봐.
울고 있는 나의 모습, 바보 같은 나의 모습, 비추는 태양이 싫어.
아, 한번 찔렸어야지. 찔려야지. <laughs> 그치, 그치.
그게 맞지? 가 날 알아보면 <laughs> 오늘 너무 좋다.
근데 오늘 기분 좋은 일이 있어서 갈게요.
Let's go! 오케이, 또 잡았어. 내가 잡았어. 어, look at me, look at me.
뭐지?
뭐였지? 나를 봐. 어, 날 see 봐. <laughs> 진짜 욕 같네.
아, 날씨 진짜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졸려.
Are you twins? Yeah, of course. We're twins. 누나는 넌 나만 바라봐 이러고 있네. 아우, 창피해. 애기 엄마는 어. 한강 뷰릴스, 뷰릴스, 뷰릴스.
그게 뭐지?
아, 날씨 근데 진짜 좋은데?
또 떨어진다. 봐봐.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아니, 우리 누나, 우리 누나.
서행하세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환하게 비추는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알아보면.
과속 방지턱이
두 분 키와 몸무게 안 알려주지. 이번에 근데 그거 그거 했어요.
건강.
건강.
건강 건강.
건강함. 우리 건강함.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또 떨어질 것 같아. 아, 그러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퍼펙트. 아니야, 내가 잘 받은 건데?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오면서 내 손 안에. 내 손을 잡아봐.
와, 날씨 진짜 좋다. 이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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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좋은 걸 봐. 어, not diver. Not diver. Not diver. What's good, man? 저희 근데 집에 도착해가지고 <laughs> 가야 될 것 같은데.
빠빠이.
Look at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Me, look at me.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아니, 날씨, 바.
와.
<laughs> 날씨,
와.
날.
씨. bar.
Good. <laughs>
가라, 다. 다 가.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Look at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아니야? 뭐야, 그게?
이거야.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때미는 거.
어, 갈게요, 이제. 다 했어. 나 신났어, 이제 지쳤어.
나 차에 오 분만 있다 갈게. 나 이 사이즈가 너무 좋아. 저 퇴근 전에 차에서 한 오 분 있다 가거든. 되게 머리 잘랐어요.
돈이 머리 안 짧, 짧아요. 어, 찬규다. 이거 해봐. 신기한 거 보여줄게. 이렇게 들어.
왜 난 안 되냐?
됐지?
우와.
나. <laughs> 기다려봐. 한 번 더.
오.
나? <laughs>
<laughs> 아, 참.
이것도 있어. 이거. 나와라, 하트. 뭐야, 왜 안 돼?
안 되나?
안 되겠다.
됐어. 갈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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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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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왕 같아.
말왕?
말왕.
장죽통 왕족 부산.
말왕 진짜 웃긴 것 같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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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요즘에 그거, 그거에.
뭐?
그 뭐야. 그, 아일릿. 그 따라하는 그 짤이 있어.
아, 띠띠띠띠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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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진짜 웃겨, 막. 미친 것 같아.
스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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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갈게요. <laughs> 안녕. 나 지쳤어. 운전 끝났다. 집에 가지마, 베이비. 갈게, 안녕.
오, 나 텐션이 무슨 일일까가 다른 걸로 보였어.
갈게. 나도 사랑해. 안녕.